참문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달 첫날이 시작됐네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라. 디모데후서 2장 1절 말씀이 떠오릅니다. 사도 바울이 수제자 디모데에게 내가 네 눈물을 아노니 이렇게 고백하면서 디모데의 가슴이 한 맺힌 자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과 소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하는 걸 들어보죠. 실제 하나님의 눈물, 이런 말이 있어요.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눈물이 어떤 걸까? 사실상 이 시대의 하나님의 눈물은 병마에게 잡혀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죽어가고 있는 인생들을 보는 것과 악마에게 사로잡혀가지고 정말 범죄의 도구로 전락되는 영혼들을 바라다 볼 때 하나님은 참으로 애통함을 갖다 이를 표현할 수가 없죠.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인데 정말 가짜 하나님 우상 섬기고 또 자기 힘으로 세상을 살아보려고 정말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다가 살아가고 있는 인생을 바라다 볼 때 그 하나님이 애통하는 심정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절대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 살아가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 따라다니면서 우리에게다가 은혜 주고 힘주고 회복하기를 원하셔서 경원을 붙여주고 따라다니면서 은혜 베푸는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정말 이런 걸 생각할 때 마음속에 떠오르는 게 있죠. 아하, 참으로 보잘것없는 나를, 허물과 죄가 많은 나를 허물 속에서 구원해서 허물 있는 자들 앞에 증인으로 세우고, 죄악된 내 인생을 죄에서 해방시켜서 죄인들 앞에 증인으로 서고, 그래서 죄인 중에 괴수가 나다라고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그는 처음부터 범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왔다. 분명히 마귀에게 잡혀갖고 죄를 짓고 있거든. 이런 모습을 볼 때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자 그리스도를 보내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사건을 통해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고 죄와 저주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만난 길이 되신 그리스도, 이 사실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을 통해서 자신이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보여줬던 예수. 예수는 그리스도, 인생 모든 문제 해결자, 이 뜻이 말하네. 그리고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라고. 주 예수 이름을 부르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내 마음의 주인으로 고백한 그 심령 한 명 한 명이 그리스도 예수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로마서 8장 9절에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받고 주로 고백하여 생명을 받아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 이 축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를 갖다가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겨 볼 수 있는 그런 2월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아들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라. 많은 사람들을 앞에서 내게 보고 들은 바대로 충성된 자를 가르치다. 그들도 또한 뭐야? 가르칠 수 있으리라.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거를 믿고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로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던 초대교회에 시작됐던 생명운동, 그리스도 운동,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운동을 통해서 이 땅에 병마에 잡혀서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그들을 앞에 증인으로 세우고, 죄의 도구로 전락돼서 범죄, 죄만 짓던 인생들이 죄에서 해방돼서 구원을 받고, 정말 가짜 하나님 우상 숭배하면서 정말 천신 만신 잡신을 종이 돼서 참 신접하고 그게 종이 돼갖고 우상 숭배하면서 살다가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었던 인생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리스도를 보내 십자가에 죽고 부활을 사건을 통해서 완성하고 믿기만 하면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므로 그를 보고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신 말씀 그대로 2월달 첫 주를 맞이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말 망가졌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도둑맞았던 인생을 찾고 빼앗겼던 자녀에게 주어진 권세를 찾아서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즐기는 원래 인간에 주어졌던 축복을 회복하는 그런 2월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참문TV 가족 여러분, 그리고 시더스 가족의 준조합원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특별히 사랑하셔서 지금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걸 한번 보세요. 정의가 무너졌고 공의가 무너졌고 다 지금 얼마나 무법천지같이 돼서 보이지 않는 이 힘에 의해 얼마만큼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이 거짓의 영, 사기의 영, 사기 언론에 진짜 중독돼서 살아왔던가를, 선과 악에 대한 분별력도 없어, 공과 사에 대한 분별력도 없어. 그저 나만 잘 되면 돼. 그리고 우리만 잘 되면 돼. 정말 어떠한 특별 계층을 만들어 놓고 그들의 기득권을 또 그걸 통해 가지고 끝없이 악법에 악법을 만들어서 사람 처벌하는 법만 만들어 놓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도 망가지고 인간성도 망가지는 망가짐. 그래서 인간 말살 정책이 얼마나 만연되고 있고 자양되고 있다는 걸 보이잖아요. 이 속에 진짜 이런 걸 통해서 다 보여줘. 이게 뭐냐? 전 세계가 사탄 나라의 이중 삼중으로 포위되고 그 천신만신에 있는 병마, 악마, 재마, 유혹하고 충동하고 미혹하는 유충마에 의해 갖고 거짓 선전선동이 만연되어 있는 이때에 참으로 얼마나 죄악이 관영하고 이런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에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이 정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금수강산, 무궁화는 사론의 꽃이요, 사론의 끝으로 둘러친 반도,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이 나라가 바로 제사장 나라로다가 선택받은 나라라는 걸 전 세계 사람들 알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 나라의 백성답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정말 십자가의 도를 전하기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서 입힌 나라 한국. 참 얼마나 멋있는 말인가요? 전 세계 경찰과 같은 역할을 하는 지구의 237개 나라 5천 종족을 지키는 그리고 그들의 올바른 길을 안내하기 위해서 세우는 미국. 아름다울 미자, 나라국자, 한국. 참 얼마나 조선. 이런 말속에 얼마만큼 참 아름다운 게 들어가냐. 조, 아침 요자, 십자가에 낮에도 밤에도 이렇게 아침조차 고울선 사람 낚는 어부, 양을 낚는 어부 이런 뜻이에요. 그렇게 양을 낚는 어부, 제사장의 나라. 참, 이 조선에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세워졌고 전 세계인들에게 선과 악의 분별력과 공과 사의 분별력을 알기 위해서 복음을 갖다가 환영했던 남한 십자가 울타리 속에 들어있는 양, 남한 십자가의 도를 전하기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힌 나라 이래요. 작은 남한. 그리고 이거를 거부하는 북한. 북자는 이게 등배자가 꺾여서 북자가 거부했다 이 말이야. 복음을 거부한 나라 북한. 복음을 거부한 나라가 얼마만큼 깡패 같은 나라를 바뀌어버리고 그 다음에 뭐야? 거짓 선전 선동을 일삼으며 인류를 갖다 멸망시키는 그런 깡패 해적선 두목 같은 나라. 그들에게 북한이 북한이 되게 만들었을 때 작용했던 러시아. 그리고 거기에 중국, 모택동에서부터 사실 문화혁명을 일으킬 때 이 인생들부터 얼마나 인간 말살 정책을 펼쳐나갔는가를 보세요. 홍위병이 뭐야? 부모 쳐 죽이는 게 홍위병이야? 이리만큼 인간 말살 정책을 펼쳤던 이런 무엇이었던. 지금 잘 쳐다보세요. 그런데 우리가 뭐 제사장 나라에 으로다가 대한민국이 세워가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비밀, 비전, 그리고 이 민족을 깨워서 전 세계에 여호와가 하나님 되신 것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는 정말 무궁화 삼천리 금수강산, 정말 얼마나 그냥 샤론의 꽃으로 다 둘러차진 제사장의 나라 무궁화 삼천리 금수강산. 이름 하나하나도 다 저 대한민국. 정말 다 하늘에서 내린 사람, 뭐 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도를 전하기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기 위하여 하늘에서 내린 사람이에요. 그리고 말씀의 민족, 그래서 나라 백성, 그리고 백성 민자, 나라 국자. 참 이게 임마누엘, 이스라엘, 영적인 비밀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세계를 깨닫는 영적 서밋이 된 상태에서 학업을 하면서 기능 서밋으로 이끌어내고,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찾아가지고 그걸로다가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능력자로 바뀌고, 그걸 통해서 전 분야의 전 문화를 다 복음화시키는 문화 복음화, 참 문화 서밋, 이 언약을 붙들고 2월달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살리는 말, 살리는 단어 쓰는 걸 생기 언어, 죽이는 말, 죽이는 단어 쓰는 걸 보고 사기 언어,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사언, 생언. 자, 죽을 사자, 말씀 언자, 죽이는 말을 썼다 그래서 사언, 이래. 사어. 그리고 말씀 언자를 사언 이렇게 돼요. 살리는 말을 썼다 생어, 뭐, 살리는 말을 구사한다 생어, 그리고 살리는 말을 쓴다 생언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사언, 생언, 사기 언어, 생기 언어. 이 사기 언어에 의해서 사기공화국이 딱 된 거예요. 작년 1년 동안에 사기공화국이 된 세상에 생기를 불어넣는 생기공화국이라고 하는 주제를 놓고 KTN에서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1년이 지나면서 6개월이 지나면서 진짜 세상이 어떻게 사기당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국민들의 주권을 다 도둑질해갖고, 그게 바로 선관위의 부정선거야. 이걸 전 세계 다 수출하듯이 20 몇 개 나라에 대한민국의 선거관리위원회 협력업체를 세워놓고 그걸 수출했던 이거. 얼마나 사기공화국의 앞잡이 노릇을 한 게 대한민국이고 선거관리위원이고 이랬다는 게 다 드러나잖아요. 이런 걸 놓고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이런 걸 문제가 됐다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계엄도 하고 이거 다 했는데 뭐야? 이걸 갖다 헌법재판 뭐 그걸 채택하는 걸 기각시켰다고? 그러니까 헌법재판관이라고 이것들이 지역 지역에 와서 전부 다 재판관으로 다 선거관리위원장을 하고 앉았을 때 지들이 다 했던 걸 다 덮어버리기 위한 기각 아니야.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기각시킨 거 아니야. 이런 걸 쳐다볼 때는 사기공화국의 앞잡이. 이거야말로 사탄 나라의 앞잡이들인 겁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느껴볼 때 그렇죠. 내가 이때 잠잠하면은 후대들 앞에 들어가고 비겁한 인생은 끝날 거 아니거든요. 얼마나 메시지를 잘 던져요. 누가? 전한길 강사가. 정말 이때 그걸 보면 사실 저 보여요. 에스겔 3장 16절부터 21절까지 보면 또 7일 후에, 또 7일 후에 인자야, 내가 가령 내 옆에 악인이 죄악 중에 죽어가는데 네가 깨우지 않았다. 그 피값을 너에게서 찾을 거다. 가령 악인이 죄악 중에 죽어가고 있는 자를 네가 깨웠는데 그가 돌아오지 않았다. 그러면 그 피값을 그에게 돌리겠다. 자, 인자야, 또 여기 의인들이 죄악 중에 지금 방향을 잃고 유리방황하는 자들을 깨우지 않았다. 옳은 길로 인도하지 않았다. 그 죄값을 너에게 찾을 것이고 그에게 말했는데 돌아오지 않는다면 피값을 그에게 찾는다 그래. 진짜 악인 깨우는 사명, 의인은 깨우는 사명. 그게 선생이나 전도자나 이게 뭐 임금이나 같은 부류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 전도서 12장 정말 3절 이하에 보면 그런 말을 해요. 공부를 하는 것은 끝이 없고 그래요. 그러나 진짜 구원자나 전도자나 스승이나 임금이나 똑같이 지혜를 하나님이 주신다 하는 거예요. 이 시대를 깨우기 위해서 제사장 나라에 정말 대통령 같은 역할을 하니까 목숨 걸고 내가 이거를 밝혀내겠다. 내가 진짜 부정선거를 밝혀내고 내가 죽더라도 나는 하겠다. 얼마나 참 백성을 깨우는 선지자직 사명을 감당했나요? 그런가 하면 여기 또 혜성같이 나타났던 전한길 선생을 통해서 다 드러나죠. 그리고 끝없이 작년부터 제가 계속 얘기해왔잖아요. 상은아 고맙다. 사기가 뭔지를 가르쳐줘서. 그리고 또 뭐 했어요? 대한민국이 제사장 나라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그래요. 그 다음에 300개 선교사를 파송한다 뭐 이렇게 했던 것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세상의 주인을 딱 서야 되기 때문에 세상의 사기공화국으로 바뀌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해줘서 고맙다 그랬어요. 그래서 앞서서 진짜 시더스 사태에 들어왔던 70%의 기독교인들, 그 중에 40%에 가까운 사람들이 목사, 선교사, 장로, 권사, 정말 사모, 전도사 이런 사람이었다는 거야. 이들을 먼저 전부 이거 깨우기 위해서 시더스 사태가 앞서 터졌고 지금 사기공화국이 돼 있는 대한민국의 사태가 터진 이런 걸 볼 때는 정말 여기에 증인으로 딱 서서 세상을 살리는 제사장의 역할을 담당하면서 악인 깨우고 의인 깨우는 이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이것이 바로 뭐냐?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비전이 각 사람에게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한 계획이 대한민국 안에 들어와 있고 대한민국의 백성으로 태어났고 그 중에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고 그 중에 목회자요, 사모요, 선교사요, 전도사요, 여기에 장로, 권사 이분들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이런 정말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비전을 찾는 2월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로 영적 서밋이 돼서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시는 기능 서밋을 준비하시고 하늘에서 준 달란트를 찾아내고 이걸 통해서 완전 문화를 싹 바꿔서 사기 문화를 생기 문화로, 멸망 문화를 갖다 복음 문화로, 진짜 이게 제약 문화를 갖다가 이게 뭐야 복음 문화로 바꿔놓는 문화 서밋의 응답을 목표로다가 삼고 같이 응답 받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월 달에도 하나님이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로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정말 크고 놀라운 세계를 살리는 꿈과 비전을 품고 출발하는 2월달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